이거 제가 노래하면 제가 사실 두 곡을 해야 되는데 두 곡 시간상 제가 하면 안 될 것 같고 지명을 해도 되죠? 제 대신 대타. 아, 예. 대타 지명을 하겠습니다. 우리 공대 막내를 한번 채비를 해가지고 노래를 한번 듣고 싶어요. 정복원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노래 안 하셨죠?
노래 안 했지.
두 분 나오세요, 같이.
이렇게 더 오지 않을까가 아니라 와야죠, 이제 와야죠. <laughs> 네. 참고로 제가 노래를 부르면은 너무 안 돼서 <laughs> 와이프한테 넘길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필요 없네요.
원래 두 분이 나오기로 했었어요. 76 기호병에 오기로 했었고, 79 선수들 오기로 했어요.
선물 하나 줘야지 뭐.